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
오늘 확보된 공적 물량 마스크는 총 이천백오십일만 삼천 개이며 이 중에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약 오백칠십육만 개가 출하 중에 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대구 경북 지역 특별 공급 칠십일만 오천 개를 비롯하여 우체국에서 칠십만 개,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칠십만 개, 공영 홈쇼핑에서 이십이만 개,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 십육만 오천 개, 약국에서 백팔십만 개를 판매하고 의료기관에는 백사십육만 개가 공급되었습니다.
최근 마스크 품귀 현상으로 인해 국민 여러분께 걱정과 불편함을 드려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일반인의 마스크 선택과 올바른 사용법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감염 의심자와 접촉 등 감염 위험성이 있는 경우와 기저질환이 있는 고위험군의 경우에는 보건용 마스크 사용을 권고합니다. 다만 감염 우려가 높지 않거나 보건용 마스크가 없는 상황에서는 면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혼잡하지 않은 야외나 실내의 경우에도 환기가 잘 되는 개별 공간에서는 마스크 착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식약처 권고가 계속 바뀌는 것 같은데 일월 이십구일에는 케이에프 구십사 이상이어야 뭐 감염 차단이 된다고 하셨는데 이월 십이일에 의협이랑 같이 얘기할 때는 호흡기 증상이 있거나 의료기관 방문했거나 운전기사나 판매원 같은 직업군은 케이에프 팔십 이상을 또 쓰라고 하셨습니다. 왜 자꾸 바뀌는 건지, 이게 일반 국민들은 솔직히 공급이 안 되니까 말이 바뀌는 거 아니냐는 의심까지도 나오는데 명확하게 바뀌는 이유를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적의 사용에 대한 지침을, 어, 저희가 검토하고 약간, 어, 수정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가장 최적이 무엇일까를 고려한 결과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케이에프 팔십 또는 이제 수술용 마스크 또는 dental 마스크라고 얘기하는 부분들만으로도 기본적인 그런 그 바이러스 파티클이 붙어 있는 그 침방울이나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의료진들도 직접 환자를 보지 않는 경우 또는 이제 병원 내에서도 이제 환자를 직접 그러니까 대면하지 않는 그런 이제 수납이라든지 또 일반 진료의 의사들도 케이에프 팔십 정도 또는 수술용 마스크 또는 이제 dental 마스크를 쓰고 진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반 국민들이 이제 그 케이에프 팔십 등급에 대한 어떤 그 뭐 이제 부-, 그 의혹이라는 이런 부분을 불식하셔도, 그러니까 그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케이에프 구십사 같은 경우는 일단 의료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이 이제 엔구오 등급과 거의 등급이 비슷한 상황인데 의료진들이 환자를 진료할 때, 특히 확진 환자를 진료할 때 사용하는 마스크 수준입니다. 의심 환자 또는 아직 지금 현재 대구 지역 같이 이제 확진됐지만 아직 이제 이송이 입원이 안 된 분들이 자가격리된 상황에서는 그 가족들은 케이에프 구십사를 쓰는 게 맞습니다.
어, 저희가 만약에 이제 뭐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는 경우에는 그러면 마스크를 권고를 하시는 건가요? 보건당국에서는 좀 통일된 지침을 주시면은 국민들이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보건용 마스크가 필요한 경우는 건강 취약 계층, 기저질환자 등이 환기가 잘 안 되는 공간에서 이 미터 이내 다른 사람들과 접촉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지하철 같은 경우는 지하철 한 칸에 뭐 사람이 드문드문 아주 떨어져 있는 경우는, 어, 굳이, 어, 마스크를 쓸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거기 지하철이라는 것 자체가 밀폐 공간이고, 어, 기본, 일반적으로는 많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대중교통에서는 마스크를 쓰는 거를 저희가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의 경우에도 밀폐된 공간 그리고 뭐 사람이 많은 공간에 가면 마스크 쓰는 것을 권고를 하신다는 거죠, 보건당국에서.
예, 어, 지금 마스크 쓰는 가장, 어, 마스크를 쓰는 기준 중에 하나가 밀폐된 공간. 그러니까 실내라도 환기가 잘 되면 마스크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환기를 저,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시면 마스크를, 어, 더 안 쓰셔도 되기 때문에 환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이 사회적 거리, 어, 사람과 사람 간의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이 두 가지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 두 가지 기준을 갖고, 어, 개별적으로
개별적으로.
어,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